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오랜만에 제 영상을 찍습니다. 제 쌤을 만나니까 오랜만에 그동안 피드 안 올렸던 거를 올려야 되겠다. 쌤이 약간 긍정적인 기분을 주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갑자기 힘이 좀 나요?
최근에 제가 이제 석사 홍대 이제 마지막 학기예요. 그 졸업 준비하고 뭐 이제 보고서 밀렸어. 그 밀린 거에 대한 벌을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새벽에 자고.
아, 그거 다 한 번에 다 하시느라고?
네. 예, 지금 막 밀려서 하느라고 새벽에 자고 막 새벽 4, 3, 4시 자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힘이 안 나.
음, 음,
뭘 하려고 해도. 그래서 이제 제가 느낀 거는 아, 인생 살면서 누군가가 이렇게 나한테 좋은 얘기 해주고 이렇게 응원해주는 게 중요하구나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게 또 중요한 게 이제 flirting이라고 하잖아요.
음,
그게 사람 되게 기분 좋게 해주거든요. 근데 사람 처음 우리가 썸 타려고 할 때도 flirting을 막 해요.
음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의 노래가 이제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 나 이게 처음에 그 <laughs> 이제 썸 타는 그 내용인가 싶긴 했었는데 이 내용이 뭐라고 했죠?
네.
그 전체적으로 혹시?
그니까 뭐 처음에는 되게 엄청 사랑에 빠졌다가 이제 점점 식어서 되게 변한 나의 모습을 보면서 또 그거를 뭐 실망하지 않고 좀 되게 붙잡아주고 조금 위로가 되어주는 너의 어머나 너의 그 한결같은 모습에 나도 이제 내가 더 힘내서 열심히 해보겠다 뭐 약간 이런 내용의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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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게 여자들이 연애를 하면서 이제 변했어 하는 게 제가 생각하는 게 약간 이쁜 말 잘 안 하는 거거든요.
사랑 고백. 남자친구가 이쁜 말을 안 할 때.
남자친구가 여자친구 같아. 뭐 처음에 이쁘다 이쁘다 막 얘기 많이 하잖아요.
어,
근데 이제 사람들 처음 만날 때 그런 것도 물어봐. 그 남자 어디 봐요? 어디 이상형이에요? 그거는 이제 약간 답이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.
음, 어, 아,
나를 얘기하라고 약간 이런 느낌을 물어보는 거예요. 뭐 이렇게 다른 사람 이상형이에요 이렇게 뭐 이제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것도 약간 플러팅인데 기분 좋게 하려고. 예전에 처음에 연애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좀 전 지금의 전 남자 아니지?
아,
그 남편 그러니까 <laughs> 남자친구일 때 그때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해줬어요. 좋은 얘기.
그, 지금도, 네.
이, 지금도? 근데 똑같은 얘기 계속 들으면은 그래도 계속 기분 좋아요.
어, 당연하죠. 그 원래 그거 모르세요?
뭐요?
정우성이 잘생겼다는 말은 언제 들어도 짜릿하다고 했잖아요.
아, 네.
<laughs> 칭찬은 언제 들어도 항상 너무 좋죠.
그러면 이제 계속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말이 또 줄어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.
음.
이 노래 가사 보면 약간 손잡았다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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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예전에 제가 싸울 때 약간 말이 줄는 거야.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내가 힘들어지면 뭔가 이렇게 뭐 아까 피드 올리던 것도 잘 안 하게 되고 이렇게 여자친구한테 왜 이쁘다 얘기 잘 안 하게 되는 거야.
음, 음,
근데 그때 들었던 얘기 있었어요.
음,
그냥 막 미안해 뭐 이런 것보다 그냥 한번 안아주면 될 걸 왜 그러냐 그런 얘기 했었는데 이제 궁금한 게 있어.
음,
여자들은 만약에 이렇게 좀 내가 변했다는 포인트에서 계속해서 옛날처럼 이쁘다고 계속 얘기하는 게 좋을까?
음,
아니면 이렇게 한번 더 안아주고 하는 게 좋을까?
근데 그거 뭐든지 간에 진심이 느껴지면 될 것 같아요.
옛날부터 궁금했던 거야. 진심이.
예쁘다는 말이 정말 아, 예쁘다 이렇게 말로 하는 거칠의 말이 아니고 약간 정말 아, 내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할 때 예쁘다의 그 느낌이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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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뉘앙스도 중요할 것 같고 뭐 안아줄 때도 그냥 아, 그냥 얘 어떻게 빨리 달래려고 하는 안아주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정말 따뜻하게 포옹해줄 때 그게 진짜 다른 것 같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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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떤 걸 하든 간에 진심이 담긴 어, 그 막, 뭐, 행동이든 말이든 해주면 그게 안 느껴지니까 서운하다고 하는 거거든요.
어, 음, 음.
그래서 변했다고 하는 거거든요.
이게 막 말만 좋았어 했는데 잘 안 쳐다봐. 약간 <laughs> 노룩이야.
그니까, 어. 그러니까, <laughs> 노력 포옹이에요?
쳐다도 안 봐. 어, 노룩폭.
<laughs> 안 돼, 안 돼.
노룩이야 이쁘다. <laughs> 이런 거.
안 됩니다.
이번에 기사 보니까 뭐 이제 대통령 누구 어디 의원이라 하는데 노룩악수 막 이렇게 올라오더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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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노룩악수는 또 뭐야? <laughs> 그래?
진심이 없는 거예요, 그게.
안 쳐다보는 거.
시선을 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응.
시선을 보고 진심을 서로 나누고 이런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저 방금 말 진짜 잘했죠?
음, 잘했어요. 왜냐면 그 호르몬 쪽에 봐도 눈을 마주치면은 그 되게 기분 좋아진 친밀감의 호르몬이 옥시토신이에요.
응.
통증도 이제 낮춰주고 친밀감을 높여주는데 상대방의 눈동자를 쳐다보고 있으면 이렇게 나온대요.
음,
그래서 눈 쳐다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.
음, 음.
음. 야, 알았어, 알았어.
방금 잘 쳐다봤어.
잠깐만. 예, 이렇게 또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네.
너무 길어.
아, 이게 세상이 이제 그 세상에서 되게 여행을 빠르게 할 수 있는, 짧게 할 수 있는 방법 뭔지 알아요?
짧게?
응. 내가 누구보다도 이 전 세계 여행을 해.
음.
그런데 되게 빠르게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.
뭘까요? 책을 읽거나 뭐 영화를 보거나 이런 건가?
되게 좋아하는 사람을 같이 하면 빠르게 여행을 한 것 같이 느껴진다.
어, 아, 전 세계를 진짜 실제로 돌 때.
예. 그러니까 내가 체감하는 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좋아하는 사람과 이렇게 계속해서 뭔가 대화하고 뭐 시간을 보낸다는 거는 순식간에 막 지나가잖아.
음,
근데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들이랑 있을 때는 되게 지겹고 말 한마디 하는데 그런데 이제 아까 뭐 정우성 얘기한 잘생겼어 뭐 이런 거 짜릿하다 한 것처럼 그런 대화들을 계속 하다 보면은 그런 순간에 내가 이 사람과 있는 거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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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여행 갈 때 그런 얘기 있대요.
음. 어, 그렇죠. 맞아요. 시간이 엄청 짧게, 어쩔 땐 엄청 짧게 느껴지고, 어쩔 때 엄청 길게 느껴질 때가 있으니까.
응, 응. 네, 그래서 이렇게 나는 이 제목만 딱 봤을 때는 이게 우리가 이제 친구처럼 지내다가 어느 순간에 사랑하게 될 줄 알았다. 요 포인트가 있었난 내용인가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.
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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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그냥 제목만 봤을 때 드는 내용은.
어, 어,
그러면 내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 게 최근에 이제 연말 되니까 사람들 외로워지잖아요.
음,
내가 아무리 이쁘다고 뭐 flirting 막 해. 이 사람한테.
예, 예.
그래도 그게 안 설렐 수 있잖아.
안 설렐 수 있죠.
그 진심을 내가 어느 포인트를 해야 이 허들을 넘을 수 있는 거야.
못 넘을 수도 있어요.
왜요?
진심이 아무리.
죽어 죽어 얘기해도? 왜? 그 너무 잔혹한 얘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못 넘다니. 그러면은 <laughs> 10번 찍고 안 나고 하는 나무 없다. 나 이건 속담은 개소리인 거 나도 알고 있죠.
아유, 아예 알죠.
너무 이제 강한 표현이긴 한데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
어, 예.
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에 이제 만나면서 계속 이쁘다 하면서 해.
어,
근데도 이 다음 단계 우리가 사랑하게 될 줄 알았다는 그 시점을 못 넘는다고?
못 넘을 수 있죠.
왜요?
<laughs> 아니,
<laughs> 왜 만나 그러면?
아, 아니, 근데, 그러니까 만나지 않은 거 아니에요? 어떤, 아, 사귀었는데, 사귀 전이면 못 사귈 수 있잖아요.
아니, 만약에 이렇게 계속 만났다. 사기 전이다. 그렇죠. <laughs>
그 사람이랑 못 만나게 될 수 있지.
그렇죠. 그렇지.
왜냐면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하면 그 사람이 계속 막 너무 사랑한다 하는 것도
응. 응. 그것도 부담인가?
그렇죠.
역시 잘생겨봐야 되는 건가?
음.
<laughs> 뭘 하든 간에.
잘 맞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응.
진우님도 그렇잖아요.
응.
진우님 스타일이 아닌데 계속 막 이렇게 해요.
응. 응.
플러팅을 해.
응.
그러면은 그거에 있어서 어떠세요, 마음이?
응. 마음이? 이 순간 어느 순간 내가 복분자 뭐 와인을 먹었는데 이 사람이 이뻐 보일 수는 있겠지.
어, 그래요? 근데 그건 되게 단순 아니에요?
<laughs> 순간적으로.
그러면 깨잖아요. 그럼 술이 깨면 또 아니다 싶을 거 아니에요?
응. 근데 이게 안 이뻐 보이다가도 이뻐 보이는 순간들이 있긴 해요, 사람들이.
근데 그게 계속 예뻐야 사귀는 거 아니에요?
계속 이뻐야 사귀죠. 근데 계속 이쁘다고 사귀어도 또 안 이쁜 포인트가 또 있어.
아, 그건 맞지, 그건.
그러니까 그것도 있어. 이게 이쁘다고 계속 봐도 안 이뻐지는 게 있고 안 이쁘다고 봐도 이뻐지는 경우가 있어.
음, 음.
근데 내가 안 이쁘다고 했던 처음에 생각한 사람이랑 사귄 적 한 번도 없지.
그니까. 그거예요. 그래서 제가 못 만날 수 있다.
<laughs> 아니 근데 여자들은 좀 남자 얼굴 관대하지 않나?
그쵸. 근데 얼굴만 그건 아니에요. 그건 이제 진우님 한정이고.
아 그래요? <laughs> 지금 저 얼굴만 보진 않아요. 성격도 보고.
분위기. 분위기 보시죠.
분위기 봐야지.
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도 뭐 되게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.
응, 응. 그렇구나. 어쨌든 최근에 이제 주변에 연애를 하고 싶어하고 결혼하고 싶은 사람도 되게 많아지고 있고, 저도 이제 막 뭔가 이렇게 힘들어지고 있어서 사람들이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굉장히 성격이 좀 이렇게 다운되고 부정적으로 되는 거는 뭔가에 대한 칭찬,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좋은 얘기 해주는 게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닐까.
음. 어, 어. 어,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서로 막 칭찬 많이 해주고 이런 거 진짜 저는 적극 찬성합니다.
생각을 좀. 네, 그래서
서로 cheer up 해주는 거 진짜 진짜 중요한 거.
근데 이쁜 여자가 잘못 칭찬하면 이렇게 사랑이 될 줄 안다고 생각한다고.
아,
<laughs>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 허들을 내가 넘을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약간 그 얘기한 거야.
아, 그럴 수 있지만.
응.
그쵸. 근데 만약에 진심이 진짜 정말 정말 통한다면 잘 될 수도 있죠.
응, 응.
그런 경우도 많잖아요. 근데.
그렇죠. 어쩌다 한 번씩 있죠. 응, 응, 그렇죠.
근데 전부 다는 아니지만, 잘 될 수도 있죠.
응. 어쨌든 오늘 쌤 만나서 오랜만에 <laughs> 찍었는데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그동안 못했던 저희 피드 올린 지 한 2주 넘은 것 같아.
다행이에요.
매일 하던 사람이 안 하니까 이상하게 보더라고.
오, 어.
어쨌든 저희 노래하겠습니다.
안녕.
할까요?
둘, 셋, 넷, 원.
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. 너무 못하는데?
아니요, 근데 박자 이런 거 음정 다 잘 맞았는데?
그래요?
좀 잘.